안녕하세요. 클래식 부동산입니다. 오늘은 익산시 왕궁면 전원주택을 소개드립니다. 전면으로 탁 트인 풍경이 아름답습니다. 익산 시내 이십 분, 왕궁면 소재지 십 분 소요. 잘 관리된 정원이 있으며 주택 주변이 깔끔합니다. 주택 뒷면 모습입니다. 텃밭으로도 활용할 수 있는 공간도 있습니다. 이제 실내를 보시겠습니다. 일 층은 거실, 주방, 화장실, 작은 실내 창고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거실에서 본 풍경, 세련된 감각의 주방, 깔끔한 인테리어가 장점입니다. 이제 이 층을 소개드립니다. 이 층은 방 이 욕실 한 개로 구성, 실내는 과하지 않고 고급스런 마감재를 사용.
영상 잘 보셨나요? 이 주택의 매매 가격은 삼억 오천팔백만 원에 진행 중입니다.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. 끝까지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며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을 클릭하시면 다음번에 더 좋은 매물로 찾아뵙겠습니다.